안녕하세요. 칠십 대 태희 할아버지 구운 계란 먹방을 한번 하겠습니다. 계란을 하루에 두 개 내지 세 개씩을 먹으면 사람한테 큰 보약이라고 그래요. 어, 주로 여자분들은 이렇게 구워서 찌기만 하지 구운 건 또 아는 사람 아는데 잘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오늘 좀 제가 가르쳐 주려고 압력밥솥에다가 딱 넣고 밑에다가 산발이 넣고 넣어 가지고 푹 찌면 딸랑딸랑 소리가 나요. 딸랑딸랑 소리 한 대여섯 번 나면 불을 한 최고 적은 데 일 단, 이 단, 삼 단에서 삼 단에 제일 적은 데다 해가지고 한 시간 반 동안 해놓습니다. 그래갖고 불을 딱 끄고 한 시간 반 동안 해놨다가 불을 딱 끄고 따뜻할 때는 그렇게 맛이 없어요. 약간 식어야 맛이 찐고구마 아니고 구운고구마가 돼요. 보시면 자, 구운고구마 이거 속에를 보면 요즘 구운고구마 비싸지요. 군고구마가 다 뭐 거시기에서 목욕탕 가서 물어보면 군고구마가, 군고구마가 훨씬 비싸대요. 군고구마가 이렇고 구운고구마가 돼요. 이렇고 자, 이거 군, 완전히 군고구마 됐죠? 이건 더 목욕탕에 비싸요. 그래서 그러면 이제 계란 찍어서 딱 먹는 거야. 이렇게 먹을 때 사랑을 가지고 음, 내 몸에 이 계란을 먹음으로써 내 몸이 얼마나 좋아지겠다, 그 마음으로 하루에 두 개 내지 세 개씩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라고 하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꼭 잡수시기 바랍니다. 계란이 그렇게 비싸도 않대요. 요즘 뭐 엔간하면 사천오백 원, 사천 원. 그러니까 삼십 개 사천, 사천오백 원 싼 거지요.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지. 뭐 보통 또 세일한 데 가면 뭐 삼천오백 원, 사천 원도 있는데 세일한 거 잔 것은 너무 잘하고 또 못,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는 계란이 좀 좋고 커야지. 음. 그리고 군고구마를 만들어 먹으면 찐고구마를 먹은 것보다 훨씬 맛이 좋아요. 맛이 훨씬 좋고.
우리는 꼭 이렇게 계란을 구워서 먹어요. 이렇게 이거 구운 것만 이제 내가 한 번 더 말해드리겠지만은 이제 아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이 해먹을지 모두. 옛날에 텔레비도 나오고 그랬어요. 이렇게. 근데 또 자세히 안 나오고 짝짝짝짝 그냥 그러면서 그렇게 나와보니까. 그렇게 해서 먹어보면 아주 맛이 이런 계란보다 더 명품이야. 이거 훨씬 비싸요. 사 먹으려면. 어떤 거 계란 짤짤한데, 음, 음, 진짜. 음. 그래서 먹고 이제 내가 계란 얘기를 좀 하려고요. 원래 계란이나 닭은 알을 낳기 시작하면 하루에 하나씩 낳게 되면 백팔십 일밖에 못 낳은 거예요. 계란이. 그렇고 딱 되어 있어요. 닭이 백팔십 일 동안은 하루에 하나씩 낳을 수가 있고, 백팔십 일 넘으면 늘어져요. 그러면 삼 일에 두 개 낳을 수도 있고, 이렇게 늘어져요. 전체적으로. 그러면 지 밥벌이가 안 돼요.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낳아야지. 옛날에는 밖에서 다 저희들이 다니면서 먹고 닭 주주 해가지고 낮에 한 번씩 밥 주고 했는데, 그러면 이제 그놈을 알을 낳으면은 이놈을 지푸라기로 해갖고 통조림을 딱 이렇게 만들어요. 열 개씩. 조로로라 열 개 넣어서 딱 해서 딱 통조림 만들어갖고 집으로 딱 해서 딱 싸서 시장에 갈 때 그놈 하나 들고 이 계란 열 개를 들고 상당히 먼 거리 시장을, 오일 시장을 가지고 가요. 그 시절에. 그러려면 닭 한 마리 들고 가고, 한 마리 통조림에다 딱 넣어가지고 데리고 가고, 그놈 한 마리 가서 팔아갖고 시장을 봐갖고 오는 것이요. 그러면 이 계란 열 개를 갖고 팔아갖고 가서 팔아갖고 어르신들이 고등어 몇 마리씩 사갖고 오고, 또 갈치, 그때 당시에는 갈치가 쌌습니다. 그러면 갈치 몇 마리 사갖고, 간, 강갈치, 강갈치 몇 마리 사갖고 딱 꼬챙이에다 들고 온 사람도 있고, 딱 메고 이렇게 또 술 한잔 먹고 온 사람도 있고, 계란 한 열 개를 해가지고 둥지를 딱 만들어 들고 그 몇십 미밖에 시장에 갔다는 것은 지금은 상상도 못하지요. 어, 또 다음 먹방에 멋있는 걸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청자 여러분, 에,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봬요. 너도 빠이빠이 했어?